지금부터 한 분을 위해서 나머지 5분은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코칭을 힐링을 받으실 분한테 제가 주의사항, 권고사항을 말씀드리는데, 일단 첫 번째, 할 수 있는 말의 수위를 정하세요. 혹시라도 내가 여기서 하면 안 되는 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여기서 커밍아웃 같은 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네. 감당 가능한 걸로 좀 해주세요. 그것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힐링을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중요해요. 역할이. 힐링 해주시는 분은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정말 내가 상담가로서. 요거를 여기서 한번 연습을 제대로 해가시잖아요. 그러면 집에 가셔서 난 지금 애기가 혹시라도 있으면 애기도 코칭이 가능해요. 그리고 남편이나 배우자하고도 관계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동료들한테도 요거 똑같이 하잖아요. 그럼 내 편이 많아질 거예요. 정말 그렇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기술 하나 배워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잘 듣는 방법이 있어요. 언어적, 비언어적으로. 비언어적으로 먼저 할게요. 비언어 진짜 중요하거든요. 사실 사람들은 언어로 대화하는 게 아니에요. 비언어로 대화하는 거지. 비언어적으로 어떻게 대화를 듣는지 한번 볼게요. 어떻게 잘 듣는 게 비언어적으로 잘 듣는 거예요? 시선은 상대방을 마주치고, 그쵸? 고개는 끄덕끄덕 해주고, 그리고 자세가 보통 어떠냐면, 내가 이 사람하고 얘기를 하다가 잘 듣는다 하면 자세가 등받이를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앞으로 이렇게 당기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잘 들으려고 안 들리니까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팔짱을 꼈어요. 그럼 무슨 의미예요?
관심 없어.
관심 없어. 나 네 얘기 듣고 싶지 않아. 이 팔짱을 앞에 낀다는 것 자체가 너하고 나하고 거리가 있어. 이 의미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안 좋고, 그리고 앞에 이제 물건들이 조금 있죠. 그러면 이 물건들을 나도 모르게 만작거리고 싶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걸 만작거리는데 내가 힐링을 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옆에 사람이 물건을 자꾸 만작거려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들까요? 나 빨리 말 끝내야 되나? 내 얘기 재미없나? 관심 없는데 괜히 얘기하는 거 아니야? 되게 불안하고 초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물건 만지는 거 조심하시고, 이게 감정은 학습 기능을 한다고 그랬죠? 감정적인 경험이요, 굉장히 강하게 기억이 오래 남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과거의 경험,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를 하고 있을 때 휴대폰을 통화를 하거나 카톡을 보낸다거나 SNS를 하거나 이러잖아요. 그리고 말을 딱 끊어가지고 내 얘기하거나 이러면 되게 상처가 되게 크게 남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 주십시오. 두 번째가 언어적으로가 있어요. 언어적으로. 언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렇구나. 이 그렇구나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렇구나. 잘 들어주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죠. 리액션 잘해주는 방법 중에 그래서 어떻게 됐어? 질문하는 거. 심리치료에서 엘리샤라고 하는 그 기계가 개발이 됐었는데 그 기계의 역할은 딱 하나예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요 딱 두 개만 하거든요. 굉장히 심리치료 효과가 높았다는 거예요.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딴 얘기 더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딱 두 가지만 하십시오. 여기서 들으시는 분한테 반드시 제가 말씀드릴 게 조언 절대 하지 마세요. 뭐 하지 말라고요? 조언하지 마십시오. 조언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젊은 꼰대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서 조언하면 상대방이 되게 기분 좋게 생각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계시고 내 얘기를 하고 싶더라도 입을 닫는 게 제일 중요한 들으시는 분의 목표가 될 겁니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말씀을 다 하시되 이제 마음껏 하세요. 제가 이 워크샵을 통해서 들었던 얘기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이 워크샵을 제가 2012년도부터 했습니다. 분노나 감정에 대해서 나오지 않았을 때부터 저는 집필 활동을 하고 자격증 과정도 만들고 그리고 군부대 먼저 그쪽에서 사건 사고가 많았으니까 군부대 남자들을 통해서 했는데도요. 그분들이 이제 얘기해 주신 게 정말 많아요. 한 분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요, 군대가 때려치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제 친구가 백혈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그 친구 때문에 저는 휴가도 안 나가고 이 친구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저는 거기 가려고 휴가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어느 날 이 친구, 정말 친한 친구의 비보가 들려온 거예요. 죽었다고. 그래서 찾아가야 되는데 그 병문안도 가야 되고 상도 지켜야 되고 휴가 안 쓴 거 다 몰아서 하려고 승인을 받으려고 올라갔는데 안 된다고 했대요. 그러니까 특별한 혹한기라든지 훈련이 특별히 있었던 것도 아닌데 안 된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았대요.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하려고 내가 내 친구 장례식도 못 가려고 이 직업을 선택했나 되게 자괴감이 든대요. 바로 그 옆에 계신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는 첫사랑 여자친구가 있는 첫사랑이 있는데요. 그 친구를 너무 만나보고 싶어서 수소문을 했대요. 수소문을 했는데 드디어 좀 시간 지나서 알아냈는데 이 첫사랑이 벌써 죽었더랍니다.
죽어 있더래요. 자살했대요. 그래서 자기는 첫사랑을 만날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 친구가 죽어있는 거, 죽어서 이미 하늘나라로 가서 사건이 어떤지를 보고 싶었는데 타살 의혹도 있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첫사랑은 되게 가슴이 아프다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힘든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세요. 한 번은 SKT에서 한 여자분이 아까 그림 치료 그림을 못 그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니까 그림을 안 그리거나 못 그리거나 그러면 되게 심각한 사건이 있었거나 하여간 상처가 크거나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그분 차례가 왔는데 이분이 저는 할 말 없는데요. 저 할 얘기 없는데요. 저 세상은 그렇게 저 긍정적이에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그 방어 기제가 너무 강하게 있어서 제가 그랬어요. 말씀하지 마세요. 말씀 안 하셔도 되는데 여기 팀원들한테 부탁드렸어요. 이분 되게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은 모르지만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좀 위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정말 위로, 이 감정 카드 갖고 위로를 쭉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날 엄청 오열하고 가셨어요. 엄청 울다 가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강의가 끝나고 나서 담당하시는 분께서 저한테 따로 말씀을 해주신 게 뭐냐면, 이분이 되게 성실하시고 열심히 사시는 분인데 자기가 모아놓은 돈들을 뭐 사기였든지 뭐 사람을 잘못 만났든지 이 돈을 모두 이제 하고 빚까지 얻어서 이 빚에 파산 신청을 했대요. 그러니까 왜 부모님 잘못 만나도 사실 자녀들 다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파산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파산 신청을 하고 경력으로 다시 들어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의 삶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파산 신청 얼마 전에 했고, 그리고 자기는 되게 열심히 사는데 정말 마이너 그 0에서 다시 시작하니까 너무 힘든 상태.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는 가벼운 이야기서부터 하시고 싶은 그 모든 것들까지 포함해서 일도 중요하지만 가정사도 모두 포함해서 편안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뭐 아버지 돌아가신 이야기, 그리고 뭐 친구하고 사이가 안 좋았던 이야기, 고객 때문에 상처를 되게 크게 받기도 해요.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모두 상관없이 얘기하시되 수위 조절은 그냥 각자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어차피 여기 다 모르잖아요. 그쵸? 예, 모르는 집단이 훨씬 더 편합니다. 같은 직장에서 오셨잖아요? 그러면 이 말이 새어나갈까봐 말도 못해요. 어차피 새어나가지도 않고요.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그 힐링 받으시는 분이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그냥 편안하게 하시되 한 5분 정도 제가 말씀드리면 하실 시간을 드릴게요. 옆에 사람들은 뭐 하시라고요? 아, 요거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한 5분 정도 시간 드릴게요.
걱정들 마세요. 그런 얘기 안 할 거예요.
시작해주세요. <laughs>